2, 3. 처음부터 너란 존재는 내겐 없었어. 네가 내게 했듯이.
기억해 내가 아파했던 만큼 언젠간 너도 나 아닌 누구에게 이런 아픔 겪을 테니
미안해 이렇게밖에 할 순 없잖니. 정말 이럴 수밖에.
너 없이 다시 시작할 수 있는
그날이 오길. 너를 사랑할 수 없고 너를 미워해야 하는 날 위해. 아, 정말 네, 발걸음 오랜만에 어디 가셨어요? 이 발걸음이랑 눈빛이 지금 어딜 보고 계신 거예요?
네, 돌아왔습니다.
아, 과거의 추억으로 돌아가신 거예요?
네. 아니요, 그게 아니고 제 발걸음이 무거워졌습니다.
<laughs>
오늘 집에 못 갈 것 같아요.
네, 그러니까요.
좀 자다 가자.